사모님 코디 안 하시면 육성 재미없으실까봐 캐시샵을 확인해주세요.
와우.
자, 갑자기 시작된 우리의 로얄 까기. 오! 한 벌어! 필요 없어. 오! 골고루 줘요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오, 이거 무기인가? 아, 이펙트 교환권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좋은 거야? 이거 <laughs> 왜 이렇게 뜨는 건데? 이거 좋은 거 맞아요? 좋은 거 맞아? 우비도 귀엽지? 좋아, 좋아. 어! 이게 5억이에요?
A few inches.
팔자. 팔자, 팔자. 이건 팔아야 돼. 이건 팔아야 되는 애야. 회사원의 하루? 피어난 꽃송이? 저건 뭐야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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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나 나왔다! 두 개나 나왔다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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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이펙트 교환권 또 나왔어요! 또 나왔어! 또 나왔다고! 또 나왔어! 또 나왔어! 와! 아, 뭐야? 스라벨이에요? 오! 뭐야? 스라벨 나왔네? 스라벨 3개 나왔다.
야도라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 리 김한글 파이팅. 원하던 그림은 이게 아니었는데.